달링. 별하. 한 달하고도 반만이네요. 잘 지냈나요, 달링? 별링입니다. 오랜만인 만큼 여러가지 소식을 들고 찾아왔어요. 먼저 노예방 무릉 칠십 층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디어 additional 마력 삼십 퍼센트 방패의 오너가 되었습니다. 칠십 층을 찍고 나서야 데려온 친구라 해방하고 나서야 이 친구의 전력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를 데려오고 보니 인벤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기대에 못 미쳐 죄송합니다. 별 달아서 쓰고 있어요. 법지 유니온작 할 겸 새 부캐를 키우고 있어요. 아이템들도 적당하게 쓸만한 친구들로 맞춰주었어요. 직작한 무기 엠블렘은 오늘도 폭망! 헬링. 그리고 이십이 성 데브 삼십삼 퍼센트 저격하면서 큐브하다가 눈물 좀 쏟고 있고요.
넥슨 본사 화장실 정도는 내가 하지 않았나? 어?
첫 에디 세 줄짜리 방어구를 좋은 분께 데려왔어요. 근데 지금 끼는 무기는 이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그쵸? 다들 매생 여전하시죠? 저도 여전한 김에 벨라 헤어의 세 번째 커믹을 할 거예요. 전 정말 벨라에는 진심입니다. 벨라의 염색은 기본적으로 머리 윗부분은 색 변화가 거의 없고요. 지금 커서가 표기하는 아래의 머리카락 부분만 색상이 변해요. 머리 위아래의 색이 같은 쪽이 인기가 많아요. 제가 찾은 가장 예쁜 색상은 초파 삼삼육칠, 육육은 형광기가 더 돌아요. 초파의 유광 오류인 파랑 칠십육, 칠호와 비교하면 테두리가 선명해져요. 채도가 낮아 옅은 느낌의 무광 오류 구간이에요. 메이플 공식 컬러에서는 없는 표현이라 무광이 끌리긴 하네요. 유광도 같은 맥락으로 인기가 있죠? 다음은 좀 더 밝은 파랑 오십구 구간. 초록이 좀 더 잘 보여요. 파랑 칠십육이 조금 더 자연스럽죠? 가장 원톤인 건 역시 라이츄준 파추 육칠삼삼 비율 같아요. 벨라가 잘 보이게 핀 착용! 다음은 노랑 파랑 믹스. 파랑 육십칠은 보라톤, 육십육은 연한 톤이 되어요.
파초 컬러가 되면 끝이 확실히 짙어져요. 초파 육육은 초록이 강해서 같은 계열의 초록색 컬러가 형광색으로 드러나지만 노파의 경우는 보색의 조합이라 육십육은 상대적으로 노랑이 강해서 색이 옅어져요. 이번엔 노파 유광! 유광의 경우는 정수리가 짙어져서 반짝이 도트가 대비돼요. 제 겐취는 노파는 파 육십육 비율, 머리카락의 그라데이션이 무척이나 여리여리하게 표현되지만 톤 자체는 초파가 가장 깨끗한 것 같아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테두리 선명도도 달라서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해피벨라 하실 거예요. 초파 육십육은 형광 기운이 도드라져서 확실히 통그로가 있죠. 이번엔 노파 무광어류! 주파 무광이랑 비슷한데 주파는 연두기가 빠져요. 유광을 비교하면 주황이 좀 더 보라색! 구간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여기부턴 고민하던 칠십육 구간 노랑 초록 비교! 노랑은 보라색으로 그라데이션이 되고 초록색이 단차가 적네요. 다음은 진짜 고민하던 노파 삼사육육! 여리여리한 느낌의 벨라 헤어라서 네 번째 벨라 코믹은 이 친구가 될 것 같네요. 오늘은 벨라 특유의 하늘빛에 꽂혀서 원톤인 파초 컬러로 기울어졌어요. 그 다음으로 고민한 요즘 가장 좋아하는 헤어! 병아리콩 헤어도 고민이 되었어요. 예쁜 초코색 머리가 땡겨서 검갈 믹스 위주로 보았는데요. 색변화 구간에 색변화가 무척이나 큰 편이더라고요. 근데 원래 이 비율보다 마음에 드는 색상이 없네요. 벨랭! 결국 선택한 건 초파 유광! 둘이 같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정말 만족스러운 결정이에요. 인게임에서 보는 게 훨씬 예뻐요. 여러분의 벨라 코믹 선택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해요.
안녕.